또이또이 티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입니다. <laughs> 오늘은요, 짜잔! 대림선에서 나온 집에서 만들어 먹는 옛날 붕어빵을 리뷰해 보겠습니다. 어, 요즘에 진짜 춥잖아요. 추울 때 겨울 간식 하면은 가장 생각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요 붕어빵이죠. 근데 이제 밖에 나가서 사 먹으려고 하다가도 현금이 없거나 아니면은 오늘 그 붕어빵 장사하시는 분이 좀 나오시지 않거나 어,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 어, 되게 속상하잖아요. <laughs> 그런데 집에서 붕어빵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저는 이제 홈플러스에 갔더니 옛날 붕어빵이 있었습니다. 저는 오백 그램을 샀는데 오백 그램짜리가 있고 일 킬로그램짜리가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단팥 맛을 샀는데 요거 슈크림도 있어서 두 가지 맛 중에서 선택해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오백 그램짜리를 홈플러스에서 오천 원대에 샀고요. 인터넷에 제가 검색해보니까 육천 원대에 오백 그램이 팔더라고요. 그리고 일 킬로그램짜리는 만 원대 정도 해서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아까 이거를 오프닝 찍는다고 우르르르 이걸 쏟아 부었는데 요리도 안 했는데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, 지금. 그리고 생긴 게 너무너무 귀여워요. 지금 이 붕어빵이, 이게 붕어빵이 요 사이즈예요, 요 사이즈. <laughs> 엄청 작죠? 아, 뭐랑 비교를 해드려야 될까? 조리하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. 오븐으로 조리하는 게 있고 전자레인지로 조리하는 게 있고요. 그리고 후라이팬으로 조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후라이팬 조리는 지금 이게 냉동시켜 놓은 거거든요. 냉동 제품이니까. 근데 요게 상온에서 두 시간 정도 해동을 해둬야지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건 너무 번잡하잖아요. 누가 이걸 일부러 먹으려고 해동을 두 시간이나 해요. 그래서 후라이팬은 제외하고 요 오븐, 전자레인지, 그리고 제가 이번에 저희 집 오븐이 에어프라이어 기능이 되거든요. 이 에어프라이어로 조리를 해볼게요. 그래서 총 세 가지 방법으로 조리를 하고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, 어떤 게 또 가장 맛있는지 뭐 이런 것도 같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세 가지를 또 해야 되니까 얼른 가서 요리하고 올게요.
짠! 완성했습니다. 이쪽이 오븐, 가운데 전자레인지, 여기가 에어프라이어, 이렇게 세 가지로 조리를 해봤습니다. 아까 오백 그램 있는 거 한 봉지 다 조리한 거예요. 세 개로 나눠서 조리를 했기 때문에 그 봉지에는 정량 그 오백 그램 기준으로 나온 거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시간보다 조금씩 더 적게 조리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같이 먹을 커피 같이 준비했어요. 계란과자 냄새같이 그 계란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반죽이에요. 오븐으로 조리한 거 먼저 먹어볼게요. 겉면이 바삭하게 된 것 같아요. 소리 들리세요? 약간 이런 바삭바삭한 그런 느낌이 들어갑니다. 오, 맛있어요. 팥이 진짜 작지 않아요. 진짜 팥이 이 안에 이만큼 들었다는 게 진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빵 양이 더 얇고 그리고 안에 내용물이 정말 가득가득 들었어요. 가운데 전자레인지로 한 거를 그럼 또 먹어보겠습니다. 전자레인지로 한 거는 좀 눅눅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
음. 전자레인지로 한 거는 처음에 딱 요리를 하고 꺼냈을 때 제가 느꼈던 건 어, 그 계란향이 좀 과하게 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런 냄새가 좀 과하게 나는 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, 냄새가 좀 강한데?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가 아무래도 약간 식감 자체가 빵이 눅눅해지다 보니까 바삭한 느낌보다는 확실히 좀 퍽퍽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팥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거 똑같으니까 굉장히 그거는 높이 삽니다. 에어프라이어로 한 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요것도 오븐이랑 한 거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바삭하게 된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. 먹을 때마다 느끼는데 팥 많이 들어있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에어프라이어로 한 거는 사실 오븐이랑 비슷해요. 음. 진짜 맛있는데요. 근데 붕어빵이 작은데 굉장히 그 역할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조금 식었거든요. 제가 이렇게 촬영 준비하고 첫 번째부터 이렇게 요리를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처음에 오븐으로 한 거는 아무래도 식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약간 식었는데도 그 식감도 그대로 살아있고 맛도 정말 맛있어요. 제가 이런 리뷰를 조리 방법에 따라서 다른 리뷰를 많이 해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같은 음식이라 그래도 식감에 따라서 굉장히 좋거나 아니면 조금 그렇거나 이런 거를 좀 좌지우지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정말 그냥 손쉽게 빨리빨리 해먹어야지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전자레인지로 하는 게 맞는 거고, 나는 그래도 맛있게 먹고 싶어, 근데 집에 오븐이나 아니면 에어프라이어가 있어, 그러면 당연히 이 방법을 선택해서 하시는 편이 진짜 훨씬 낫습니다. 이렇게 쭉 있는데 제가 전자레인지에서 한 거는 진짜 확실히 손이 안 가거든요, 잘.
오, 와, 이, 진짜 이제 배부르네요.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냉동식품을 데워서 먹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기대를 안 했어요. 그리고 사이즈가 좀 작아서 안에 내용물도 그렇게 많을 거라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근데 모양도 아이들이 먹기에 되게 좋을 정도로 굉장히 작고 괜찮았고요. 맛도 계란 냄새 좀 많이 나는 그 빵이 처음에 먹을 땐 되게 맛있게 느껴지잖아요. 그래서 그 맛에 팥도 정말 많이 들어가지고 빵 피가 정말 얇으면서 안에 팥이 진짜 가득가득 들어있는 거예요. 이 조그마한 몸통 속에 가득가득. 그래서 정말 맛있다 이 생각을 했고, 정말 제가 단 거를 잘 못 먹고 너무 달면 아 정말 달아서 못 먹겠어요 하는데 안에 내용은 사실 진짜 달아요. 단편이에요. 그러니까 팥만 있었으면 제가 잘 못 먹었을 정도로 되게 되게 단 팥이 들어있는데 같이 먹은 빵이 잘 보완해주고 또 커피랑 같이 먹으니까 그런 부분을 다 보완을 해줘서 제가 좀 생각보다 많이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간식이 바로 이 붕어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근데 우리 동네에 붕어빵을 안 팔아요 하는 데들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. 그리고 정말 추운데 붕어빵 사러 저 멀리까지 가기도 좀 힘들잖아요. 마트에서 장 보시다가 요거 보이시면 바로 킵! 그리고 <laughs> 인터넷으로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붕어빵 좋아하시면 집에 겨울 간식으로 좀 저장해 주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. 안녕. 아, 아, 씹었다. 음. 아, 고기가 부족한가요? 아, 고기를 먹고 싶은 건가? 음, 아프다.